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저는 홀 할아버지랑 둘이 살고 있는 삼십 대의 여자입니다. 늦었다면 늦은 나이, 아직도 결혼 안 했지만 큰 돈 원 없이 써보면서 편하게 지내고 있는 제 드라마와도 같은 황당하고 어이없는, 하지만 속 시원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듣다가 너무 놀라지 마세요. 바로 본론으로 과거 이야기를 좀 해야겠네요. 저는 드라마 속에 불쌍한 아이와도 같은 일들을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제 어릴 적 기억은 크게 남아있지 않아요. 제 기억 속에 존재하는 부분은 어려서부터 할아버지랑 함께 했던 기억들밖에 없습니다. 초등학생쯤 돼서야 들을 수 있었어요. 제가 왜 가족이 없는지. 제 기억에도 없던 어릴 적 저희 가족은 할아버지 생신을 맞이해서 할아버지가 평소에 좋아하시던 회와 대게를 먹기 위해 동해 쪽으로 향했답니다. 운전을 못하시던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전부 아버지 차에 태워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나 이렇게 다섯 식구가 가게 된 거죠. 그렇게 바닷가로 향하던 그날은 비가 추적추적 오던 날이었대요. 그렇다고 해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거나 한 날은 아니었지만 당시 졸음 운전을 했던 역주행 트럭과 정면 추돌을 하게 되었답니다. 속도가 그리 빠른 편이 아니었음에도 상대 차량의 트럭이었기에 할아버지와 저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났다고 들었습니다. 물론 저에게는 그런 기억조차 없습니다. 할아버지께서도 당시 대수술을 받고 나서야 겨우 정신을 차릴 수가 있었지만 유독 저만은 급하게 엄마가 품에 안은 탓에 별 상처가 없었다고 했어요. 다행히 찌그러진 차에 눌리지도 않았고 질식 위험이 있을 법도 했지만 너무도 상처 없이 온전해서 모두들 기적이라고 했다고 말하더군요. 제가 할아버지께 들은 이야기는 이것이 전부입니다. 당시에 할아버지께서도 본인 생일 때문에 가다가 사고가 나신 거라 처음에는 삶의 의욕을 다 버리시고 왜 살려냈냐, 죽여라 하며 화를 내셨다고 하는데 외톨이가 된 채로 병원의 치료를 받고 있는 저를 보니 마음이 뭉클한 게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조금이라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기회를 주는 거라 생각해서 필사적으로 저를 아끼며 키우면서 살아오신 거라고 하셨습니다.
제 나이가 스무 살쯤 되었을 때 백발에 늙어가는 할아버지 모습을 보며 왜 할아버지는 재혼을 안 하셨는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할아버지는 그러셨지요. 내 생일 챙기겠다고 떠났다가 자식놈이랑 며느리 부인까지 세상을 다 떠나보냈는데 내가 무슨 염치로 새 사람을 만나겠냐고요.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 저는 할아버지를 응원하겠다고 하고 웃으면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사실 저에겐 엄마 아빠에 대한 기억이 없으니까 할아버지에 대한 분노도 없었고 고맙기만 했습니다. 물론 한참 학창시절 땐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했기에 잠시 할아버지를 미워했던 시절도 있죠. 할아버지 때문에 난 부모를 잃었다는 생각이 들었었으니까요. 그래서 한 번씩 부리던 제 투정 묵묵히 다 받아주셨던 분이 저희 할아버지세요. 끝까지 내가 잘못했다, 너만은 지켜주겠다고 하시면서 그런 할아버지 모습을 봐오면서 철이 들고 나서부터는 죄송스럽더라고요. 어차피 내 기억의 가족은 할아버지뿐이니까요. 할아버지만 있으면 되니까 할아버지 오래 사셨으면 좋겠다고 그때부터는 더욱 표현하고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러던 할아버지가 몸이 아프시다며 병원에 입원을 해 계십니다. 제 유일한 혈육인 할아버지께서 누워만 계십니다. 금방이라도 떠나갈 듯 불안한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도 제 결혼식은 꼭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 말이 생각났습니다. 저는 사실 결혼에 대해 큰 뜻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할아버지의 평생 소원이라 말하셨기에 그 때문에 일찍 하고 싶다 생각은 했죠. 할아버지는 늘 말씀하시길 우리 손녀가 기댈 수 있는 듬직한 사내를 보고 싶다고 그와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는 모습을 보는 게 평생 소원이라고요. 저는 그 소원에 보답하려는 듯 노력했고 그 결과 제게 정말로 듬직한 남자가 생겼습니다. 공교롭게도 집을 나가며 늘 마주치던 일 층 카페, 그 카페 주인이었어요. 젊은 나이에 표정도 착하고 인사성이 바른 그에게 매번 오며 가며 인사를 건넸었는데 그렇게 몇 번 말하다가 말이 잘 통해서 연애까지 발전하게 되었죠. 저는 너무 신나서 바로 할아버지께 남자친구를 인사드렸어요.
물론 몸이 편치 않으셔서 몇 마디 나누지는 못하고 얼굴만 보여드렸죠. 할아버지는 갸우뚱하시며 낯이 익다는 말을 하시더니 이내 기침을 하시기에 일층 카페 사장하고 있는 친구다 말씀을 드리려다가 그냥 자리 피해드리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도 남친을 참 좋아해 주셨어요. 친숙한 것 같고 우리 손녀한테 참 잘해줄 것 같이 생겼다고요. 하지만 문제는 남친 부모님들이셨어요. 이제 저희 할아버지께 남친을 소개했으니 남친이 저를 가족들에게 소개하는 식사 자리를 만들었는데 들어오면서부터 표정이 좋지 않으시더니 자리에 앉자마자 날선 말들을 하며 시비조로 말씀을 하시더군요. 어딜 부모 없는 고아를 뭐하러 거두어 주냐며 아무렇지도 않게 대못 박는 말을 시작으로 저보고 대놓고 얼마나 벌어두었냐며 무리하게 재산을 여쭙기도 하셨습니다. 거기다가 자기 아들 창창한 앞길 막는 그런 여자라며 대놓고 흉을 보셨지요. 당시 제 나이가 스물네 살, 남친 나이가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제가 그 나이에 벌면 뭘 얼마나 벌겠습니까? 저희가 재산적인 부분 조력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었고 저는 그냥 이 남자와 월세방에서 시작해서 차근차근 모아가며 살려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그런 생각은 거지 가난뱅이들이 하는 생각이라며 철저하게 무시를 하더군요. 학창시절 부모가 없다는 이유로 별거 아닌 트집 잡으며 갈구던 친구들이 생각났습니다. 사회에 나와도 부모가 없다는 것이 이렇게 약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분하기도 했고요. 그래도 부모 없는 고아로 흉보신 것까지는 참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어차피 남친이랑 살 거고 당시엔 둘만 좋으면 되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그렇게 아슬아슬 대화를 이어가다가 하나밖에 없는 할아버지께서 중환자실에 계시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모욕을 하더군요. 늙은이가 뭔 꼴을 보겠다고 더 살려고 중환자실에서 병원비나 축내며 연명을 하고 있냐고요. 다 민폐라면서 저희 병원비는 무슨 돈으로 내는지 모르겠으나 할아버지가 알아서 하고 계신 부분인데 그걸 떠나 하나밖에 없는 가족에게 민폐니 뭐냐 하는 태도에 이가 갈려서 의식이 끊긴 저는 식사 중인 테이블을 다 엎어버리고 식당에서 먼저 일어나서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주인이 따라오며 화를 씩씩 내시더니 뭐 하시는 거냐면 이거 당장 물어내라 하시는 거예요. 어휴, 너무 화가 나서, 하지만 상황은 상황이니까 카드를 내밀며 이걸로 처리해 주세요 얘기하고 카드를 내밀었는데 한도 초과.
파손된 기물들과 접시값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았던 거죠. 비굴하게도 저는 그 와중에 민망하게 남자친구의 도움을 받아 결제하고 식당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먼발치서 팔짱 끼고 고소한 표정으로 눈웃음 짓고 있던 남친 어머니의 표정이 정말 잊혀지질 않네요. 남친은 따라오며 얘기 좀 들어달라고 자기 부모님 자기도 창피하게 생각한다며 제 마음을 돌리려 하더군요. 그래서 물었죠. 너네 집안 뭐가 그렇게 잘나서 그러냐고요. 사람 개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이게 과연 정상적인 상황이냐. 나한테 할아버지가 어떤 의미인지 네가 더 잘 알지 않느냐 했죠. 남친은 무조건 미안하다고만 합니다. 하지만 남친이 미안할 게 뭐 있나요? 그냥 내 화풀이지. 아무리 대리사과를 받아도 저 역시 풀리는 건 없었습니다. 제 첫 결혼에 대한 환상은 이렇게 깨졌습니다. 처음에는 남친도 어떻게든 이 결혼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지만 금세 조용해지더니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알아봤더니 그 시모가 저에게 그딴 식으로 한 이유가 나름 있었더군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